안녕하세요. 아, 벚꽃이 너무 이쁘게 폈어.
화사하죠?
안 보이게 찍을래요.
이 정도 양이면은 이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. 웬만한 부대찌개보다 가성비다. 벚꽃, 벚꽃이 만개한 이곳은 경기권의 핵심 도시죠.
아, 벚꽃 너무 이쁘다.
동탄입니다. 아, 여기 동탄에 처음 와봐요?
나 동탄 처음 와봐. 동탄 처음 안 와봐?
처음이에요.
제가 동탄까지 왔는데 동탄 왜 왔죠?
아, 오늘 저희가 또 감사하게도 좋은 또 이제 그 광고권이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청담 물갈비.
아, 좋네요. 인사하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저 아재한끼로 두 번째 광고입니다.
네, 아 이제 아재한끼 진가를 알아봐 주시는 광고주분이 나오셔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 마음
자, 절, 절 한번 하세요. 아니. <laughs>
청담 물갈비라는 곳인데, 저는 청담이라 해서 청담으로 갈 줄 알았는데, 아 이게 전국에 지금 가맹점들이 생기고 있어가지고 제가 동탄으로 왔습니다.
네. 여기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더라고. 그래서 여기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아까 살짝 갔다 왔어요.
음.
아니, 난 여기가 몰랐는데 먹거리 골목 있더라고.
아, 그래?
어. 그래서 먹거리 골목 안에 그 동탄 남광장점. 여기 광장인가?
우리가 보통 아재한끼 찍으면 많은 분들이 접근하기 어렵잖아요.
접근하기 어렵다는 게 뭐죠?
그 우리가 찍는 곳들이 지방에 사시거나 하시면.
아, 그죠, 그죠.
근데 이렇게 이제 맛있는 체인점 같은 곳은 또 여러분들이 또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,
아, 여기가 난 그 봤는데 네. 이만큼 줘. 여기는 산더미 물갈비.
그래서 고기 파이트 아닙니까?
가보시죠. 이쪽입니다.
미트 파이트. 어, 여기구나.
도착을 했습니다.
나왔다. 오늘 광고한다고 얼굴 비비 쳐바르신 것 같은데요?
아니요? 선크림. 아, 오늘 햇빛이 뜨거워가지고.
아, 그래요?
아니, 그리고 바르면 발랐지 뭐 쳐바른 건 뭐야? 뭐 바르면 안 되냐? 오케이, 갑시다, 갑시다.
쳐바른다.
아, 왔습니다. 청담 물갈비, 산더미 물갈비, 산더미 불고기 전문점.
물갈비. 일단 전 이름이 마음에 듭니다.
산더미?
<laughs> 산더미랑 샤브고기와 각종 채소를 퐁당 소스에 찍어 먹고 채소 안에 숨어있는 야들한 소갈비를 건져 먹고.
어, 여기 꿀팁이 있네요.
꽤 양이 많겠는데? 한번 먹으면?
일단 여기 시켜봅시다. 이게 키오스크로 시키는 거래요.
뭐 드실래요? 지금
물갈비 일단 이 인분 먹어야지.
마음 같아서 삼 인분, 사 인분 먹고 싶은데 오늘 또 코스가 좀 많아 보이니까 이 인분으로 가겠습니다.
물갈비 이 인분.
메인 메뉴가 이제 물갈비가 이렇게 있고 마라 물갈비 있고 밀푀유 있고, 아 점심 메뉴도 있네. 음. 일단은 물갈비 이 인분 시킬게요.
여기가 물갈비가 메인이고 마라 물갈비는 여기에만 있대. 사실 우리나라에 물갈비집은 많을 거 아니야. 근데 마라 물갈비는 이 청담 물갈비에만 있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신메뉴고.
니 공부했네?
아, 그럼 합니다. 일단 보통 맛?
덜 맵게 안 해?
아니 아니요, 보통 맛.
하고 뭐 딴 거 있나?
여기 사이드가 있던데 지금 사이드 크림 떡볶이 준다고 하니까 그럼 그거 먹자.
사이드. 어, 좋다. 이렇게 시키면 좋다.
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되게 좋은 거야.
주류는?
새로. 아, 내가 오늘 고민했어.
새로.
아, 술 먹어도 되나? 지금 낮 두 시인데?
아니, 일상이잖아요.
이게 또, 또 술안주예요. 어, 보여드려야 되니까 새로.
그치. 그치. 저는 카스 이렇게 주문할게요.
네. 아, 일단 매장이 굉장히 깔끔합니다. 새로 오픈해서 깔끔하고 이게 약간 한옥 모티브인가 봐.
아니, 근데 물갈비 먹어본 적 있어요?
아니, 없어, 없어.
그 우리가 그때 닭 물갈비였나?
물 닭갈비요.
물 닭갈비지. 닭 물갈비.
그것도 저희 되게 맛있게 먹었잖아요.
보통 이렇게 먹는 고기가 양념이 좀 연하거나 양념에 물기가 좀 있는 경우는 있지만 본격적으로 이름에 물이 들어간 경우는 사실 흔하진 않지 않나?
뭐, 뭐 물주먹.
너 중앙대 신문과 아니지? 네.
혹시 소주잔 필요하신가요?
하나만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청담물갈비 써있네요.
와, 잔이 귀엽다.
아, 귀엽네.
품격 있게 드시는구만.
이 잔이 약간 이 뿌띠잔이네요. 뿌띠잔. 아, 아 원래 낮술은 한 잔 때리고 시작하는 거예요. 음, 나왔다, 나왔다. 와, 대박.
감사합니다.
음, 이게 이 인분이에요?
네, 이
음.
나 못 먹겠는데?
어, 말아 먹어야 되는데? 엄청 많이 주는데?
양이 꽤 많아요.
음, 야, 이거 <laughs> 잠깐만.
야, 이거 너무 큰데?
아, 국물이 빨간 국물이구나. 그냥 불고기 국물이 아니네.
그러니까 얼큰 샤브샤브 약간 그런 국물인 것 같아요.
야, 이거 범 얼굴만 한데요?
아, 내 얼굴보다 크지.
큐 얼굴만 해요. 케이크 같지 않아요?
고기 케이크 약간 그런 느낌이다.
와, 이거는 진짜 좀 압도되는 비주얼인데?
산더미가 아니라 분화구 같다, 분화구.
공 같아요. 축구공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이거는 고정하려고 해놓으신 거겠지? 아니, 고기가 음. 주문을 하면은 음. 바로 썰어서 주신대요.
그 즉시에.
아,
자, 여기 보시면 이거 파채, 팽이버섯, 이건 무슨 버섯이야? 하여튼 버섯? 당면도 들어있고요. 이것도 있어. 그냥 약간 떡볶이인데 약간 면처럼 긴 떡볶이. 이 안에 콩나물 있고. 오.
비비지 마세요. 지금 먹기도 전에 끄적끄적거리고 있어요.
아, 이거 안 먹은 거예요. 아, 이거 설렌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어, 빼주신다. 어, 이걸 뒤집, 설마? 뒤집으시나?
아니.
아, 아니에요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는 척 좀 하지 마세요. 선생님 집중하고 계신데. 오, 고기가 생각보다 두껍게 있다.
아, 지금 느낌 왔어.
근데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거든. 이거는 뭐 해 먹어야 돼요? 하려고 했는데 내가 봐도 소주다. 여기에 살이 나중에 또 추가할 수 있는 게 있나요?
네, 저희 뭐 당면사리나 아니면 모듬 야채살이나 저희 사, 샤브고기 추가 따로 있어요.
고기만 또 추가할 수 있나요? 아하.
저 봐, 뼈고기가 있다니까, 여기.
그러니까 이게 있더라, 있더라니까. 이게 있더라니까. 이게 내 거. 하나 있죠? 제가 먹겠습니다.
손질해 드릴 거예요.
아, 너무 짜증나시겠다. <laughs> 말을 계속 걸어. 야, 뼈고기 맛있겠다.
찌질하다. 이거 갈비탕인데? 갈비대 고기도 엄청 양이 많다.
떡이랑 당면 먼저 드시면 되고요.
네.
파복이는 핏기만 가시면 드시면 되세요.
감사합니다.
어, 저 솔직히 제가 기대한 거 이상입니다. 광고라서 하는 멘트가 아니고 이건 진짜로 제가 기대한 거 이상입니다.
떡부터 먹어봅시다, 떡부터. 네. 떡부터.
음.
음. 어, 이거 약간 맵겠는데?
아, 맵기가 있다. 어, 맵기가 있다니까.
와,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.
맛있는 건 참을 수 없어. 아니, 이거 약간 물갈비라고 했는데 얼큰한 소고기 찌개 같다.
어, 탕인데, 탕. 어, 먹어봅시다. 이거 고기, 이거 고기부터 드세요.
네. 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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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이.
갈비살 고기.
음. 음.
맛있어?
음.
저도 이거 좀 같이 찍어 먹죠.
와. 음.
음. 어, 갈비인데?
갈비죠. <laughs>
국물이랑. 오, 오, 칼칼해.
아, 시원하지?
어, 칼칼한데 이 콩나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시원해요.
시원하죠? 지금 그러니까 국자로 감질나게 푸니까 집게 좀 주시겠어요?
예, 이게 우리가 기본 맛을 시킨 거죠. 그러니까 기본 맛이 기본적으로 좀 칼칼한 거지.
거기서 아까 덜 맵게 옵션이 있었는데 덜 맵게 안 했습니다. 우리는.
그리고 더 맵게 먹고 싶으면 여기 양념이 있어요. 이걸 더 치면 된대. 가루가 되게 맵대.
와, 뭐라 이거 국물이 약간 단맛이 나는데 이게 설탕 단맛이 아니고 파를 오래 하면은 단맛이 나는 거 알아요?
아, 그런 단맛이다? 약간 채수?
어, 약간, 어, 약간 채소의 느낌이 난다.
근데 일단 너무 푸짐해.
음.
진짜 너무 푸짐해요. 이렇게 자작하게 쫄아들어가지고.
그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
이 인분에 삼만 이천 원?
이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. 웬만한 부대찌개보다 가성비다.
부대찌개? 부대찌개를 그렇게 좋아하면서 부대찌개랑 비교를 한단 말이야?
부대찌개는 고기는 안 넣어주잖아.
아, 근데 고기가 진짜 많아.
어. 아, 물론 이제 이게 처음에 산더미라서 그게 다 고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진 않아. 이, 근데 있을 수도 있어요.
에이, 그건 안 되지.
그거는 단가야, 시장 단가에 안 맞고요. 그래서 나도 아까 사실 벗길 때 저 고기가 어디까지 있을까 내심 속으로 이제 있었는데 어, 생각보다 두툼하더라고.
그 아래쪽에는 콩나물이 있고요.
난 솔직히 극단적으로 내가 광고 찍고 있지만 저거 고기 딱 한 겹이면 꽤 있습니다.
고기 꽤 있어요. 그러니까 고기가 없지 않아요. 고기 되게 많아요. 이거 이런 거 먹을 때 고기만 골라 먹는 놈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안 돼요. 콩나물도 좀 드시고 좀 밸런스 있게 드셔야지. 고기만 빼먹으면,
어, 내가 어릴 땐 약간 그런 마인드였어.
고기만 빼먹으면 안 된다고요.
아, 네가 줬잖아. 나 콩나물 먼저 먹었어. 근데 어릴 때는 아, 고기만 먹어야지 이 마인드로 먹었거든.
음.
좀 나이가 드니까 그 맛이 아니더라. 야채랑 같이 먹어야지만 느낄 수 있는 고기의 맛이 있어.
맞아, 맞아. 어, 맞아. 콩나물, 미나리 이런 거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어.
아, 같이 먹어야지.
생각보다 맵진 않네.
나도 맵진 않아. 근데 몸이 반응할 뿐이야.
아니, 난 처음에 첫 입은 좀 화끈했었거든요. 좀 너무 평균값을 높게 잡았다 싶었는데 콩나물도 좀 익고 하니까 매운맛이 좀 덜하네.
불닭볶음면만큼 이런 거 아니고요. 열라면보다도 안 매워. 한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?
신라면 매운맛 정도 됩니다.
진매?
어, 진매, 진매.
아, 거기 산더미를 쌓으셨네?
이렇게 가져가도 많으니까 눈치가 안 보인다 이 말인 거죠.
근데 미나리 들어가면 좀 매운탕 같을 것 같긴 한데, 어, 지금 맛있겠다.
어. 나 솔직히 지금 먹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육지 매운탕이다.
음, 매운탕이 육지 버전.
음, 아, 콩나물 많이 먹어야 돼. 요즘에 좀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
아, 그랬어? 일단 진짜 푸짐해서 좋다. 먹는 느낌이 난다.
양이 많으면 기본적으로 기분이가 좋아요.
한잔 합시다.
음.
아, 나 이거 땀이.
야, 진짜 옷 좀 벗을게. 아침에 받아오고.
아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야?
예.
푸파 한번 보여주세요. 푸파. 한 입에 이렇게 넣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아직 안 깼을 거 안 하는데? 보여드릴까요, 그래도?
와, 많이는, 많이는 뜬다.
아, 많이 먹으려면 또.
이건 내가 겨자랑 섞은 거야.
이건 또 썸네일에 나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.
아, 나는 그 잘 드시는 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한가득 먹어야 맛있다 그러잖아. 한가득 먹어야 그리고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.
어.
나도 먹어봐야지.
근데 고기 진짜 많다. 너 고기 안 먹고 있어? 나 계속 먹고 있는데?
아니야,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 아, 근데 내가 지금 땀이 좀 터지면 좀 속도가 느려져요. 이게 고기가 크게 두 종류란 말이죠. 샤브샤브 고기랑 갈비. 어. 근데 둘 다 많아.
야, 내가 그래서 아까 덜 맵게 시키라고 했잖아. 봐봐. 에이그.
아이, 그래도 기본. 아니, 제가 근데 맵지가 않아요. 이게, 이게 있어. 땀 많은 사람들은.
어, 둘이서 다 못 먹을 수도 있겠다. 왜 그래? 그냥 시켜 먹어, 바보야. 어. 아.
저희가 원래 이걸 먹고 메인 메뉴를 한 번 더 먹으려고 그랬단 말이죠.
말아 먹으려고 했어.
열심히 찍으려고. 야, 근데 이거 솔직히 어. 내가 이거 진짜 솔직히야. 만약에 그냥 불고기집을 갔다고 쳐봐요. 고추장 불고기집? 그럼 지금 상태가 한 이 인분일 것 같아.
내가 봤을 때 이것도 한 삼 인분 돼.
일 인분에 만 육천 원에 요 정도면 난 진짜 괜찮다고 봅니다.
어, 양이 진짜 많아요. 양이 진짜 많아.
맛이 있고, 일단 이 국물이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는 국물이야.
좀 더 담백해지고.
되게 맛있는 달달함이다. 어?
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있으신가요?
아, 맛있어요.
아, 예. 못 들으셨어요? 계속 칭찬하고 있었는데. 저기가 림떡볶이죠? 크림 떡볶이.
오, 어, 퀄리티가 좋은데? 여기 사이드 메뉴 크림 떡볶이고, 지금은 여기 이제 동탄 남광장점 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요거는 이제 메인 메뉴 시키면 서비스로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원래 삼천구백 원짜리.
저렴하네. 그냥 사이드로 해가지고.
음, 아니, 크림도 크림인데 이 마늘 후레이크 너무 맛있다.
음, 음.
응, 그래. 아, 마늘 후레이크 너무 맛있다.
마늘 있어가지고 느끼하지가 않아. 나는 지금 여기까지 먹으면은 딱 괜찮은 점심 먹은 느낌이야.
어, 진짜?
음, 점심으로. 저녁 말고 점심.
어, 나 좀 배부르다.
나도 배불러.
응.
지금 밥 안 먹었는데 배부르다. 아, 오늘 단백질량 다 채웠다.
아, 진짜 큰일인데? 볶음밥 먹어야 되는데?
야, 나도 배부르다. 아, 더 먹을 수는 있거든? 근데 절대 가볍지 않다. 이걸로 볶음 한번 시켜볼까?
볶음밥 먹어야지. 저희가 촬영이 아니었으면 사실 볶음밥이나 막국수 둘 중 하나 먹었을 텐데 촬영해서 둘 다 시켜봤습니다.
나는 원래는 볶음밥 문화에 별로 공감을 못하는 사람이었거든?
무슨 소리야. 볶음밥 시키면 거의 개걸스럽게 먹잖아요.
먹는데 이 새끼야, 형 말하는데
처음 시작인 것처럼 먹잖아요. 예, 얘기하십시오.
볶음밥 먹을 바에는 고기를 일 인분 더 먹자 주의였어. 그것도 요새 먹으니까 재밌더라. 먹는 맛이 있더라. 좀 다양하게 먹는 느낌?
이거는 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에이 다시는 아니에요.
약간 변질이야?
아니, 약간 변질은 아니고 에이 다시 삼 정도?
새우 향 첨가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딸기 향 첨가.
그러니까 요거 범처럼 이렇게 국물 적셔 먹으면 되지.
어, 난 적시 먹어 이거.
음, 계란 부셔도 됩니까?
아, 끝이에요? 왜 보시는 거예요?
부셨어요.
잘했어요. 음. 음.
음. 고기랑 먹어, 고기랑.
고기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.
거의 다 먹었다, 고기는.
아, 맛있다. 아, 이런 게 무서워. 계속 들어가.
아니, 나는 진짜 식사배, 밥배, 디저트배, 난 이걸 이해를 못했다? 어, 난 요즘은 좀 알겠어.
어,
지금 막 어, 배불러 죽겠는데 이거 그냥 드런드런 얘기하다 보면 또 입이 심심하니까 입을 넣잖아.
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밥은 또 밥인 거지.
어.
마지막입니다.
와, 제가 진짜 배부른데 여러분들 때문에 물막국수 또 쇠젓가락 꺼내셨네요.
덜어드릴게요. 네, 쇠젓가락입니다.
어, 이걸로 또 깔끔하게 또 헹궈놓고 갑시다.
약간 입가심 해야죠.
음!
어, 입가심으로 딱입니다.
아, 국물 먹어야 돼.
약간 물냉면인데 그 양념장 올려주는 그런 물냉면집 있잖아. 그런
어, 난 약간 냉모밀 맛이 나.
밀면 국물 같지 않아? 아니, 딱 입가심하기 좋은 맛입니다. 음.
아, 이거 먹고 벚꽃 딱 보이는데 장판 깔고.
그런 데서 낮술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
아,
도원결이란 말이 왜 나오는지 알아?
그 복숭아 밭에서
복숭아나무 아래에서 결의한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거기서 술을 먹었겠어?
나 맛있어.
이거 그거든.
눈으로만 봐도 복수, 복숭아주야 그거는?
아, 그럼 향긋한 복숭아 내음이 나, 나.
그 진짜 그 거기서 마셨대 걔네는?
아, 끝내주거든, 그 잔디밭이.
복숭아 그 그게 아니었으면은 사자성어 바뀌었을 수도 있겠네?
그러겠지.
원이 무슨 원자야 거기서?
정원할 때 정원. 복숭아밭.
어, 복숭아 정원에서 결의를 맺었다.
와, 진짜 잘 먹었다.
우리 벚도 결의 한번 하자. 벚도 결의.
벚도결의가 뭐죠?
벚꽃 밑에서 결의를 다지는 거지.
그럼 but one 결의가 아닐까요?
아, 그러네. <laughs> 이거라서 그래요.
창피해요. 아니면 물갈비 결의해요.
아, 됐어요. 결의하지 마세요.
아, 됐어요.